오늘 말씀은 요한계시록 사 장 일 절에서 십일 절 말씀입니다. 시작. 이 일 후에 내가 보니 하늘에 열린 문이 있는데 내가 들은 바 처음에 내게 말하던 나팔소리 같은 음성이 가로되 이리로 올라오라.
내가 보니 하늘에 열린 문이 있는데 처음에 다시 같은 음성이
이후에 마땅히 될 일을 내가 네게 보이리라 하시더라.
보이리라 하시더라.
내가 곧 성령에 감동하였더니 보라, 하늘의 보좌를 베풀었고 그 보좌 위에 앉으신 이가 있는데 앉으신 이의 모양이 벽옥과 홍보석 같고 또 무지개가 있어 보좌에 들렀는데 그 모양이 녹보석 같더라.
그래서 모양이 같더라.
또 보좌에 들려 이십사 보좌들이 있고 그 보좌들 위에 이십사 장로들이 흰옷을 입고 머리에 금면류관을 쓰고 앉았더라. 보좌로부터 번개와 음성과 뇌성이 나고 보좌 앞에 일곱 등불 켠 것이 있으니 이는 하나님의 일곱 영이라. 보좌 앞에 수정과 같은 유리 바다가 있고 보좌 가운데에 보좌 주위에 네 생물이 있는데 앞뒤에 눈이 가득하더라. 그 첫째 생물은 사자 같고 그 둘째 생물은 송아지 같고 그 셋째 생물은 얼굴이 사람 같고 그 넷째 생물은 날아가는 독수리 같은데 네 생물이 각각 여섯 날개가 있고 그 안과 주위에 눈이 가득하더라. 그들이 밤낮 쉬지 않고 이르기를 거룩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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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 하나님 곧 전능하신 이여 전에도 계셨고 이제도 계시고 장차 오실 자라 하고 그 생물들이 영광과 존귀와 감사를 보좌에 앉으사 세세토록 사시는 이에게 돌릴 때에 이십사 장로들이 보좌에 앉으신 이 앞에 엎드려 세세토록 사시는 이에게 경배하고 자기의 면류관을 보좌 앞에 던지며 가로되 우리 주 하나님이여 영광과 존귀와 능력을 받으시는 것이 합당하오니 주께서 만물을 지으신지라 만물이 주의 뜻대로 있었고 또 지으심을 받았나이다 하더라.
거룩하다 거룩하다 거룩하다
아멘.
아멘.
<clears throat> 오늘 말씀은 천상의 모습으로 천상의 모습이라는 이 말씀으로 은혜 나누시겠습니다.
아멘.
이 요한계시록 사 장과 오 장, 아, 요한계시록 예, 사 장과 오 장은 천상의 모습을 나타내는 것입니다. 천상의 모습에 어떤 모습을 나타내냐면 이제 대환란이 이 땅에 있기 전에 알곡과 쭉정이를 예, 나누기 전에 이제 예수님께서, 하나님께서 하늘에 보좌를 베풀었다 하는 거예요. 이제 그 알곡의 성도들을 초대해서 잔치를 베풀었다 하는 거예요. 잔치를 베푸는 그 천상의 모습이 시작이 되는 거예요. 이게 지금 사장은 그 알곡 성도들을 불러 올릴 그 준비, 그, 그 연회장이 열린 거예요. 그 연회장 무대가 차려졌다는 거예요. 예? 무대가 이제 차려져, 차, 차려졌다는 거예요. 우리가 왜 막 운동회 할 때 보면은, 그죠? 운동회나 뭐 체육대회나 한다 그러면 그 강, 그 연회장이 그 앞에 막 천막 치고, 그죠? 천막 치고 그 내빈들이 앉을 자리들이 쫙 깔려 있잖아요. 쫙 깔려 있고 마당에는 이제 그, 그 참여할 사람들이 그냥 사대 막 이게 줄, 줄로 있잖아요. 딱딱 그냥 행렬로, 사, 예, 사대 행렬로 그냥 줄로 쫙 서갖고 있잖아요. 그와 마찬가지로 이제 하늘에도 이제 그 성도들이, 알곡 성도들이 불려서 이제 그 연회장 잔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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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잔치집에 잔치가 열리는데 그 잔치에 열리는 곳에 거기에 이제 초대될 성도들을 맞이할 준비가 되는 거예요. 하늘문이 사 장 일 절 말씀에 하늘문이, 하늘에 열린 문이 있는데 내가 들은 바 처음에 내게 말하던 나팔소리 같은 그 음성이 가로되 이리로 올라오라. 이후에 마땅히 될 일을 내가 너에게 보이리라 하시더라. 내가 곧 성령에 감동하였더니 보라, 하늘에 보좌를 베풀었고 그 보좌 위에 앉으신 이가 있는데 앉으신 이의 모양이 벽옥과 홍보석 같고 또 무지개가 있어 보좌에 들렀는데 그 모양이 녹보석 같더라. 예, 이제 그 알곡 성도들을 불러 올릴 잔치, 환난이 있기 전에 먼저 성도들을 천국으로 피신합니다. 그 보좌를 베푸는 그 하늘에서, 하늘에서 열린 문이 있는데 이제 그 환난이 있기 전에 성도들을, 하나님이 택한 자녀들, 성도들을 이제 그 대환난에서 피신시켜 줍니다. 우리가 이게 나라가 이제 전쟁이 있게 되면, 큰 전쟁이 있게 되면은 백성들을 피신시키잖아요. 백성들을 피신, 먼저 피신시킵니다.
우리는 우리 육이오, 육이오 사변 때도 보면은 그 부산에까지 우리가 예, 피난을 갔지 않습니까? 예. 그와 마찬가지로 우리는 그 대환란의 전쟁을, 예, 전쟁을 피해 우리는 우리 하나님께서는 우리들을 피신시켜 주는데, 피난시켜 주는데 어디로 피난시켜 주나? 하늘나라 천국에 하늘문을 여시고 거기로 들어오라 피신시켜, 피난, 피신시켜 주시는 것입니다. 그 피신시켜 주시는데 그 하늘의 보좌들이 쫙 열렸다는 거예요. 열렸다는 거예요. 근데 그 가운데 보좌에 앉으신 분이 벽옥과 홍보석 같고 삼 절 사 장 삼 절 말씀에 또 무지개가 있어 보좌에 들렀는데 무지개 빛길, 빛깔이 무지개 빛깔이 일곱, 일곱 색깔 빨주 노초 파남보 물지개 빛깔로 빛이 난다는 거예요. 보석으로, 보석으로 빛이 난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 보좌에 둘러, 둘러 또 이십사 보좌들이 있고 그 보좌들 위에 이십사 장로들이 흰옷을 입고 머리에 금면류관을 쓰고 앉았더라. 이십사 장로들, 왜 이십사 장로들이에요? 이십사 장로들. 왜 이십, 이십사 장로들일까요? 왜 이십사일까요? 성경에는 야곱의 아들 열둘에서 시작이 돼서 열두 지파, 열두 지파, 그리고 여-, 예수님의 제자 열두 제자, 십이부터 시작했잖아요. 그러면은 근데 천국에는 이십사 장로들이 앉은 의자가 이십사 개가 있고 거기에 이십사 장로들이 흰옷을 입고 앉아 있다는 거예요. 그리고 머리에는 금면류관을 쓰고 앉았더라는 것입니다. 그것은 뭐냐면 왜 이십사 장로면 예, 이스라엘, 이스라엘 그 이스라엘 민족에서 열두 지파, 열두 지파에서 나온 예, 열둘 장로, 이스라엘 쪽에서 나온 열둘 장로, 그 다음에 이방인 지파에서 이방인에서 나온 열둘 장로, 이렇게 해서 이십사 장로인 것입니다. 우리가 복음이, 복음이 이제 예, 이스라엘, 이스라엘 사람들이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음으로 말미암아 그 하나님의 진노로 인해서 그 이스라엘 사람들이 다 전 세계에 흩어지게 되었죠. 흩어지게 되고, 되었고, 그리고 이제 그 흩어지게 되었, 되었으므로 되었고, 그, 그 시간에, 그 시간에 이제 이방인에게 그 복음이 전파되게 되었죠. 그래서 이방인, 이방인을 구원하기 위함인 거예요. 이방인을 구원하기 위함인 것입니다.
그래서 그 이방인에서 이제 열둘 보좌, 열두, 이십, 예, 십이 장로들이 이방인에서 열두 명 나오고 이스라엘에서 열두 명 나오고 그래서 이십사 장로인 것입니다. 그들이 흰옷을 입고 머리에 금면류관을 쓰고 앉았더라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오 절 보좌로부터 번개와 음성과 뇌성이 나고 보좌 앞에 일곱 등불 켠 것이 있으니 이는 하나님의 일곱 영이라. 네. 보좌 앞에 수정과 같은 유리바다가 있고 보좌 가운데에 보좌 주위에 네 생물이 있는데 앞뒤에 눈이 가득하더라. 이제 보좌 주변에 주위에 네 생물이 있는데 앞뒤에 눈이 가득하더라는 거예요. 예. 그 이제 하나님께서 제게 보여주신 것이 있는데 눈동자. 이 눈동자만 그냥 살아있는 눈동자만 가득한 거, 그죠? 그냥 가득하게 빽빽하게 바닥에 평지에 펼쳐져 있는 것을, 예, 저에게 보여주셨습니다. 그 눈동자들이 가득하더라. 그래 이제 그 눈동자들, 내 생물에게 눈동자들이 가득한데 그 눈, 안팎으로 눈동자가 가득한데 그 눈동자는 누구의 눈동자는 하나님의 눈동자예요. 그 눈동자가 정말 초, 초자연적인 시간으로, 초자연적인 초로, 분초로, 예, 눈동자로 우리의 일, 우리의 모든 것을 감찰하시는 것입니다. 우리의 모든 영과 혼과 육을 감찰하시는 것입니다. 그 눈동자들이, 예, 빛의 속도로 와서 우리의 모든 것을 예배드리고 기도하고, 네, 전도하고 이러한 것들을 모든 것들을 이제 와서 보고 하나님께 보고가 들어가는 것이죠. 그래서 칠 절 말씀에 그 첫째 생물은 사자 같고 그 둘째 생물은 송아지 같고 그 셋째 생물은 얼굴이 사람 같고 그 넷째 생물은 날아가는 독수리 같은데 네 생물이 각각 여섯 날개가 있고 그 안과 주위에 눈이 가득하더라. 예. 네 생물이 각각 여섯 날개가 있다는 거예요. 한 생물이 한 생물에 여섯 날개가 있는데 그, 안, 그 안과 주위에 눈이 가득하더라는 거예요. 그들이 밤낮 쉬지 않고 이르기를 거룩하다 거룩하다 거룩하다. 주 하나님 곧 전능하시니요 전에도 계셨고, 예, 이제도 계시고 장차 오실 자라 하고.
팔 절 중반절에 그들이 밤낮 쉬지 않고 이르기를 거룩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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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다는 거예요.
아멘.
이것은 무엇을 나타내닙니까? 천국의 잔치가 알곡 성도들이 불려 올려가서 그 잔치가 몇 날 며칠, 몇 날 며칠, 몇 달 동안, 몇 년 동안 잔치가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그것은 무엇을 나타냅니까? 이 땅에서는 칠 년 대환란이 이루어지고 하늘나라에서는, 하늘문이 열린 하늘나라에서는 칠 년 잔치가, 예? 신부들의 잔치가 이루어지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제 그 잔치에 저와 여러분들은 그 잔치에 초대되어, 예? 주인공이 되시길 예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구 절 말씀, 그 생물들이 영광과, 제가 말씀 읽을 때는 함께 성경 보시기 바랍니다. 성경 보시고 함께 읽으시기 바랍니다. 그 구 절 시작. 그 생물들이 영광과 존귀와 감사를 보좌에 앉으사 세세토록 사시는 이에게 돌릴 때에, 세세토록 사시는 이가 누굽니까? 하나님, 예수님. 예. 존귀와 감사를 보좌에 앉으신, 예, 하나님과 주님한테 그 세세토록 사시는 주에게, 주님에게 존귀와 감사를, 예, 계속 거룩하다 거룩하다, 영, 예, 할렐루야 할렐루야, 존귀와 영광을 하나님께 올려드립니다. 이렇게 밤낮으로 쉬지 않고 몇 날 며칠, 몇 달 동안, 몇 년 동안 그 네 생물들은 그렇게 하나님을 찬양한다는 것입니다.
아멘.
그러면은 이 네 보좌에 보좌에 이 보좌에 들려져 있는 들려져 있는 예, 네 생물들이 밤낮으로 쉬지 않고 할렐루야 할렐루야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영광과 존귀를 받으시기에 합당하신 분입니다. 이것을 몇 날 며칠 몇 년 동안 칠 년 동안 외친다는 거예요. 그것은 무엇입니까? 그 불, 들림받은 우리 성도들이, 신부들이 그 몇 날 며칠 몇 달 동안 몇 년, 칠 년 동안, 몇 년 동안 이 땅에서는 환난이 있고 천국에서는 대잔치, 대관식의 예배가 이루어진다는 거예요. 그 예배가 칠 년 동안 이루어진다는 거예요. 아멘. 그 예배는 쉬지 않고 하나님께 올려지는 예배는 쉬는 것이 없어요. 쉬는 것이 없이 계속 예배가 올려지게 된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러므로 이제 십 절 말씀에 이십사 장로들이 보좌에 앉으신 이 앞에 엎드려 세세토록 사시는 이에게 경배하고 자기의 면류관을 보좌 앞에 던지며 가로되 우리 주 하나님이여 영광과 존귀와 능력을 받으시는 것이 합당하오니 주께서 만물을 지으신지라. 만물이 주의 뜻대로 있었고 또 지으심을 받았나이다 하더라. 아멘. 장로들이 금면류관을 보좌 앞에 던진다는 거예요. 그러면은 면류관 쓴 사람들만이 보좌에 앉을 수가 있습니다. 면류관은 무엇이라 그랬어요? 복음의 열매를 많이 맺은 사람들이 쓸 수 있는 것이 면류관입니다. 아멘. 그 복음의 열매를 많이 맺은, 열매를 많이 맺은 사람들이 그 하늘의 보좌에 앉을 수 있는 자격이 주어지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 이제 이십사 장로들은 보좌에 앉으신 이 앞에 엎드려 경배하고 그 자기의 면류, 머리에 쓴 금면류관을 벗어서 보좌 앞에 던지며 가로되, 예. 그 면류관을 보좌 앞에 던지며 가로되, 보좌 앞에 던진다는 것은 그 이제 그 성도들을, 복음의 열매를 맺은 그 성도들을 주께 드린다는 뜻입니다. 면류관은 열매 맺은 성도들이에요. 그래서 열매 맺은 성도들을 받으시라는 거예요. 받아, 받으시고 그 영광을 받으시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장로들이 그 머리에 쓴 면류관을 벗어서 주께 드리는 것입니다. 그것은 구원받은 백성들, 그러니까 복음의 열매들을 맺은 그 하나님의 자녀들을 받으시옵소서. 예? 주께서 피 흘려, 피 흘려서 그 피 흘려서 얻으신 결과물입니다. 십자가에 피 흘려 돌아가신, 돌아가신, 피 흘리시며 목숨까지 아끼지 아니하고 그 구출해 내신, 그 흑암에서 구출해, 구출해 내신 결과물입니다. 받으십시오. 받아주옵소서. 예? 주님의 것입니다. 우리들은 주님의 것입니다. 음? 주님의 종입니다. 예? 주님 받으시옵소서. 주님의 것입니다. 이렇게 장로들이 예, 하, 예, 주님을 경배하고 예, 자기의 면류관을 벗어서 보좌 앞에 던진다는 것입니다.
십일 절 말씀에 우리 주 하나님이 영광과 존귀와 능력을 받으시는 것이 합당하오니, 말씀에는요 귀담아 귀를 쫑긋하고 들어야 그 말씀이 확 들어옵니다. 은혜되는 말씀이. 말씀에 그래서 깨어져야 되는 거예요. 들어도 이해 못하고 들어도 무슨 말인지 알 수가 없으면 안 되는 것입니다. 이렇게 말씀을 들었을 때 막 잠에서 탁 어, 깨어나듯이 이렇게 탁 영이 깨어나야 되는 것입니다. 그래야 그 말씀이 예, 깨달음이 있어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우리 주 하나님이여 영광과 존귀와 능력을 받으시는 것이 합당하오니 주께서 만물을 지으신지라 만물이 주의 뜻대로 있었고 또 지으심을 받았나이다 하더라. 예. 하나님께서 우주 만물을 창조하신 것은 영광을 받으시기 위해서 창조하셨습니다. 아멘. 그러므로 영광을 받으시는 거예요. 그래서 그러므로 하늘의 보좌를 열어서 영광을 받으시기 위해서 그 택한 백성들을, 택한 신부들을 끌어올려서 영광 받으시기 위해서. 그래서 칠 년 동안 밤낮으로 쉬지 않고 영광을 받으시는 것입니다. 그 하나님이 그 들림받은 신부들은 밤낮으로 그 네 생물들과 함께 그 보좌에 앉은 이십사 장로들과 함께 그 예배를 천사들과 함께 예? 예배를 밤낮으로 칠 년 동안 예배를 드리는 것입니다. 이 땅에서 남아서 칠 년 대환란의 지옥을 경험하는 것이 좋습니까? 예? 천국에 들림받아서 정말 잔치, 예배의 잔치 속에 있는 것이 좋습니까? 하나님을 영광을 나타내고 하나님께 존귀와 영광을 올려드립니다. 하나님을 찬양하는 찬양 속에 있는 것이 좋습니까? 그래서 우리는 저와 여러분들은 예, 면류관을, 면류관, 면류관을 우리가 쓸 수 있도록 예, 예, 제, 충성을 다해야 되는 것입니다. 우리는 면류관을 써야 돼요. 면류관은 예, 복음의 열매를 많이 맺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러면 복음의 씨앗을 많이 뿌려야 돼요. 만나는 사람마다, 예, 만나는 사람마다 그 사람이 듣든지 아니 듣든지 간에 말씀을, 씨앗을 뿌려야 되는 거예요. 우리가 농부들도 씨앗을 뿌리면 땅은 거짓말 안 해요. 열매 삼십 배, 육십 배, 백 배, 만 배까지 열매를 나타냅니다. 옥수수도 우리가 하나를 뿌-, 심잖아요. 그럼 거기에서 보통 두 송이가, 두, 두 송이가 올라오잖아요. 두 송이, 한 송이에 보통 옥수수가 몇 알 정도 있겠어요. 세, 세 보진 않았지만 그 한 송이에 백 알도 넘을 거예요. 그죠? 옥수수 한, 한 송이에.
그, 예, 그렇습니다. 그러면 옥수수 한 알에 옥수수가 두 개 열리니까, 예, 이백 알, 삼백 알 되는 삼백 배, 삼백 배, 예, 그런 열매를 맺게 되는 것입니다. 그것은 무엇입니까? 우리가 한 사람, 한 사람이에요. 한 사람만 그 영혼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한 영혼에게 전한다는 것이죠. 한 영혼에게 정말 집중해서 전하, 전하, 전하고, 그래서 그 영혼이 주께로 돌아오고, 그렇게 나면 그 한 영혼 뒤에 천이요 만이요, 그 한 영혼 뒤에 천 명이 있고 만 명이 있다는 거예요. 쉽죠?
아멘.
아멘. 쉽습니다. 어렵게 생각하면 안 됩니다. 복음이 어렵지 않습니다. 쉽습니다. 그냥 전하면, 전하기만 하면 되는 거예요. 누구한테? 막 여러 사람들 모인 곳에 대중한테 전하라는 것도 아니야. 한 사람. 내 앞에 있는 한 사람. 어디 가든지 내 앞에 있는 한 사람. 한 사람에게 전하면 되는 거예요. 그리고 막 두세 명 있잖아요. 그러면 복음 전하는데, 예, 막 그것도 쉽지 않아요. 한 사람이 있는데, 한 사람이 있을 때 복음을, 예, 전하는 것입니다. 일 대일로 전해야 되는 것입니다. 근데 이제 복음을 전할 때 전하는 자가 혼자 가는 것보다 두 명 이상씩은 짝지어서 가는 것이 더 권세가 나타납니다. 그래서 우리도 이제 두 명씩 짝지어서 항상, 예, 우리는 복음의 씨앗을 뿌려야 되는 줄로 믿습니다.
음.
그래서 면류관을 얻어 우리가 천상의 예배에, 천상의 예배에 참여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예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아멘.